안녕하세요. 오늘의 컨텐츠는 운동을 업으로 삼고 있는 사람이 아닌 일반인들을 위한 현실적인 다이어트 팁과 제가 직접 먹고 있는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현실적인 다이어트 팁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현실적으로 다이어트를 성공하려면 다이어트 식단의 구성, 운동 프로그램보다 우선돼야 할 전제사항이 있습니다. 그 전제사항은 유지할 수 있는가? 입니다. 조금 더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 다이어트 방법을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케토 다이어트, 아이유 다이어트, 간헐적 단식, 덴마크 다이어트 등등 많은 방법이 있는데 이 중에서 뭐든 하나만 골라서 유지만 잘하면 살은 빠집니다. 그렇기에 어느 방법을 선택하든 우리는 그 다이어트를 유지할 수 있는가를 먼저 고려해야 합니다. 운동 관련 분야의 직업이 아닌 일반인, 직장인, 학생 등은 본인이 처한 상황에 맞는 유지가 가능한 플랜을 구성해야 한다는 거죠. 운동선수들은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양을 먹고 정해놓은 운동을 기계적으로 소화합니다. 이런 기계적인 루틴이 직업 특성상 가능하고 그렇게 해야 운동이 직업인 본인의 가치를 높일 수가 있죠. 그런데 운동과 관련이 없는 분야에 계신 일반인분들은 조금 달라요. 저도 객실승무원으로 근무를 했을 때를 좀 돌이켜보면 비행기 안에서 10시간 넘게 일을 하고 그러다 보니 기내에서는 기내식을 먹고 외국에 도착하면 그 나라의 음식을 먹고 매번 시차가 바뀌면서 매일 같은 루틴으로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이렇듯 일반인은 아침부터 일하시는 분도 계시고 밤부터 일하시는 분도 계시고 일주일에 한 번은 회식이 있는 등 제각기 다른 상황에 놓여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듯 일반인은 개인마다 다른 상황에서 다이어트를 유지해 나갈 수 있으려면 식단은 첫 번째로 간편하고 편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편리성이 없으면 다른 걸 찾게 되더라고요. 예를 들면 마음의 여유가 있는 날은 이렇게 예쁘게 닭가슴살 샐러드도 만들어 먹고 통밀빵으로 예쁘게 샌드위치도 만들어 먹고 연어 샐러드도 만들어 보곤 하는데 마음의 여유가 없을 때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식단이 없으면 결국 배달 음식을 먹고 패스트푸드를 찾게 됩니다. 그래서 식단에서는 편리성이 꽤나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그 편리성을 고려한 제품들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제품은 인메이트 닭가슴살 볶음밥입니다. 시중에서는 김치맛, 양송이맛, 갈릭맛 이렇게 세 가지를 판매 중인데 갈비맛은 개인적으로 좀 인위적인 단맛이 느껴져서 저는 이렇게 김치맛하고 양송이 맛을 먹고 있습니다. 이 김치맛은 흔히 우리가 먹는 김치 볶음밥 맛입니다. 양송이 맛은 은은하게 불고기 맛이 나는 볶음밥입니다. 이렇게 뜯어서 용기에 담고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끝입니다. 편한 것도 편한데 이 제품은 맛도 좋고요. 김치맛 기준으로 한 개당 280칼로리에 단백질은 21g이나 들어있어서 성분 또한 훌륭해서 꾸준히 먹고 있는 제품입니다. 김치볶음밥은 이렇게 계란 후라이 하나 올려서 먹으면 아주 찰떡입니다.
다음 제품은 코스트코에서 판매하고 있는 수지스 닭가슴살이고요. 이 제품은 이렇게 하나씩 밀봉되어서 포장이 되어 있어요. 맛은 딱 삼계탕에 들어있는 그 짭조름한 닭고기 맛입니다. 이 제품은 외출 중에 일반식을 먹을 때 단백질 구성이 좀 부족하면 이걸 더해서 먹거나 샐러드에 올려서 이런 식으로 먹는 등 대부분의 음식들과 매칭이 잘 돼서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냉장 제품이라서 전자레인지가 있으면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고 없을 때는 바로 뜯어서 먹어도 돼요. 한 가지 좀 단점은 냉장 제품이다 보니까 다른 제품에 비해서 유통기한이 좀 짧아서 조금씩 구매하셔야 합니다. 그 대신에 냉장 제품 특성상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 다음은 채소 종류입니다. 저는 이전부터 다이어트를 할 때 식단 구성에 식이섬유를 꼭 추가하기를 추천드렸었는데요. 신선한 채소도 좋긴 하지만 샐러드는 매번 먹을 때마다 씻어야 되고 물기도 제거해야 되고 또 특성상 색도 변하고 금방 시들기 때문에 좀 번거로운 부분이 많이 있었어요. 냉동 아스파라거스랑 냉동 구운 야채입니다. 이 두 제품 모두 코스트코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런 식으로 제품이 들어있습니다. 냉동 제품이라서 유통기한도 넉넉하고 보관도 편리합니다. 닭가슴살이나 소고기, 생선 등을 후라이팬에 구워서 요리를 할 때 같이 구워서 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후라이팬에 올리브유를 살짝 뿌려서 구워서 드셔도 됩니다. 제가 스프레이 올리브유를 사용하는 이유는 한번 사용을 할 때 기름을 많이 쓰지 않게 되고 적당량을 넓게 펼쳐서 쓸 수 있어서 좀 자주 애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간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이어트 기간 때 입터짐을 방지하려면 중간중간 배고픔을 느낄 때 좀 간단하게 달랠 수 있는 간식이 있어야 되는데 그럴 때를 대비해서 저는 외출을 할 때 삶은 계란을 케이스에 넣어서 가방에 보관해뒀다가 출출할 때마다 하나씩 꺼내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이 떨어지는 게 느껴지고 뇌에서 좀 달달한 거를 강력하게 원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저는 이런 초코바를 먹습니다. 맛은 물론이고 성분도 좋은 초코바를 먹고 있고요. 이 제품은 빼바라는 제품이에요. 요즘에 한소희 다이어트바라는 좀 핫한 제품인데 저한테 이 제품이 10월 달에 광고 제안이 들어와서 지금 한 달째 먹고 있는데 매우 만족하면서 먹고 있는 제품입니다. 성분이 단백질 8g이나 들어있고 초코바에서 보기 힘든 BCAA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BCAA는 제가 운동 중에 한 잔은 꼭 물에 타서 먹고 있는 제품인데 BCAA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근육의 생성과 회복을 도와주는 성분입니다.
이외에도 비타민, 엽산, 철분, 아연, 칼슘 등 좋은 영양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일하다가 좀 바쁘고 정신없어서 당이 떨어질 때 이거 하나 닦아서 먹으면 힘도 나고 좀 포만감도 꽤 오래가서 자주 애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침 먹을 시간이 좀 부족할 때 차 안에서 이거 빼바 하나랑 우유 한 팩이랑 같이 먹으면서 출근할 때도 있는데 아침에 좀 단게 들어가니까 정신도 들고 속도 든든해서 이 제품은 요즘에 가방에 한두 개 정도 챙겨서 다니고 있어요. 12월에는 빼바 공식몰에서 다양한 연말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은 그릭 요거트입니다. 이 제품은 제 영상에서 여러 번 나왔는데 이제 제가 장 건강 관리에 대해서 좀 너무 강조한 적이 많아서 유산균 섭취 내용은 좀 지겨우실 거예요. 이 그릭 요거트는 보시다시피 정말 말도 안 될 정도로 좋은 성분을 가지고 있고요. 장 관리를 위해서 유산균 섭취 겸 단백질 섭취 겸 식사 겸 간식 겸 활용도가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그릭 요거트 위에 간단하게 견과류나 블루베리, 크랜베리 등을 올려서 먹으면 정말 꿀맛입니다. 이 제품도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 수 있어서 오랫동안 제가 꾸준히 먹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도 저는 코스트코에서 구매했어요. 이렇게 저는 요즘 소개해드린 제품을 활용해서 평일에는 이런 식으로 약간의 절제가 들어간 다이어트 식단을 구성하여 먹고 있고요. 주말에는 크게 절제하지 않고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평일에 조금 절제하고 주말에 보상받고 그러니 건강하게 체형이 유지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